Ghana의 풍부한 문화와 역사적 유산은 그 지역의 다양한 전통 예술과 음악에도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Ghana의 음악은 그 나라의 역사적 경험과 문화적 가치가 담긴 중요한 요소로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아프리카 음악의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드럼과 다양한 타악기들이 중요한 역할을 하며 그들의 음악은 의식과 축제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이 음악은 단순히 리듬을 넘어서 사람들의 공동체 의식과 유대감을 강화하는 중요한 수단으로 기능합니다. 전통적인 음악 외에도 Ghana는 현대적인 음악 장르인 힙합과 레게를 결합한 아프리카 음악의 혁신적인 장르인 하이라이프와 조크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음악의 진화는 Ghana가 아프리카 대륙에서 문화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또한 Ghana는 풍부한 자연 자원 덕분에 농업이 국가 경제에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카카오와 커피는 Ghana의 주요 수출품으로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Ghana의 카카오는 그 품질로 유명하며 세계에서 가장 큰 초콜릿 제조업체들이 이 카카오를 공급받고 있습니다. 농업이 경제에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동시에 지속 가능한 농업 관행을 채택하려는 노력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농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환경적 영향을 최소화하려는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Ghana는 풍부한 농업 자원을 통해 다양한 농산물을 생산하며 국내 소비를 넘어 해외로도 수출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Ghana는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에서 독립을 이룬 첫 번째 국가로 역사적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이 업적은 대륙의 전환점이 되었으며 현재도 국민적 자부심의 원천으로 남아 있습니다. Ghana 국기는 강렬한 색상과 중앙의 검은 별로 자유의 정신을 상징하며 이는 독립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백 개 이상의 민족 집단이 모여 사는 Ghana는 다양한 문화적 모자이크를 이루며 차이를 축하하고 조화롭게 공존하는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다양성은 Ghana의 강력한 사회적 유대감을 반영하며 다문화 사회의 긍정적인 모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교육, 예술, 음악, 음식 등 다양한 분야에서 Ghana는 여러 민족과 전통이 어떻게 융합되어 풍성한 문화적 풍경을 만들어내는지 보여줍니다. 특히 Ghana의 음악과 춤은 세계적으로 유명하며 전통적인 드럼 연주와 현대적인 음악이 공존하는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Ghana의 생태적 다양성도 주목할 만한 보물입니다. 북부의 몰레 국립공원은 코끼리, 영양, 표범 등 놀라운 야생동물의 서식지이며 남부의 카쿰 국립공원은 열대우림 위를 걷는 독특한 캐노피 산책로로 유명합니다. 이 공원들은 국가의 생물 다양성을 보존할 뿐만 아니라 전 세계 관광객들을 끌어들이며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또한 Ghana의 해안선은 그림 같은 해변과 함께 천혜의 자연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아크라와 케세메의 해변은 휴양지로 유명하며 다양한 해양 생물들이 서식하는 이 지역은 생태 관광지로서도 큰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Ghana는 환경보호와 생태 관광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지속 가능한 개발 전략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는 경제 성장과 자연 보존을 동시에 추구하는 중요한 노력으로 평가됩니다. 아크라는 정치, 경제 및 문화의 중심지로 Ghana의 역동성을 반영합니다. 증가하는 인구와 실업, 인프라 부족과 같은 도전 과제에도 불구하고 이 도시는 혁신과 기회의 중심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보다 지속 가능한 미래를 보장하기 위해 도시 계획 및 인프라 투자가 필요합니다. 아크라는 경제적 성장을 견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주요 상업지역과 산업지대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최근에는 스타트업과 창업 생태계도 활발히 성장하고 있어 아프리카에서 혁신적인 비즈니스와 기술 중심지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급속한 발전은 도시의 기후 변화와 환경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정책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가나 전역을 가로지르는 볼타강은 국가 자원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또 다른 예입니다. 이 강은 세계에서 가장 큰 인공호수인 볼타호를 형성하며 이는 Ghana와 주변 국가에 전기를 공급하는 아코솜보댐의 중요한 기반입니다. 볼타호는 많은 지역사회의 생계를 제공하며 국가 경제의 중요한 축을 형성합니다. 또한 볼타강의 수력 발전은 Ghana의 에너지 수요를 충족시키는 중요한 자원이지만 이 지역의 생태계와 지역 주민들에게 미치는 영향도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입니다. 볼타강은 농업, 어업, 그리고 관광업의 중요한 자원으로 활용되며 이는 Ghana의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Ghana는 지속 가능한 수자원 관리와 환경 보호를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이는 국가의 장기적인 발전 목표와 일치하는 중요한 전략입니다. 볼타호가 인상적인 인공구조물의 예라면 Ghana의 유일한 자연 호수인 보슴트위 호수는 우주적 기원에서 비롯된 경이로움입니다.
백만 년 전 운석 충돌로 형성된 이 호수는 신성한 곳으로 여겨지며 지역 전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주민들에게 이 호수는 영적인 연결의 장소로 가나의 자연과 문화 사이의 독특한 연관성을 강화합니다. 이 호수는 또한 생태적 중요성을 지니고 있으며 수많은 생물종의 서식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에게는 잔잔한 물과 그림 같은 경관으로 매력을 더하며 지역 경제에 기여하는 동시에 자연 보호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호수는 가나의 자연 유산으로 환경 보전과 관광이 조화를 이루는 모범적인 사례로 꼽힙니다. 평균 연령이 이십일 세인 젊은 인구를 가진 가나는 인구 증가와 교육 및 고용 기회 사이에서 균형을 맞춰야 하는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무료 고등학교 교육과 같은 프로그램은 교육 접근성을 크게 확대했으며 현지 스타트업들은 기술, 농업 및 핀테크에서 혁신을 이끌며 가나 청년들이 더 나은 미래를 구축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와 민간 부문은 협력하여 기술 교육과 직업 훈련 프로그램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통 산업과 신흥 기술 분야 모두에서 청년들의 잠재력을 극대화하고 장기적으로 가나 경제의 다각화에 기여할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은 가나가 아프리카의 주요 혁신 중심지로 자리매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가나의 문화적 풍요로움은 종교적 다양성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기독교가 주요 종교이지만 이슬람교와 전통적인 아프리카 신앙도 강력한 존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교적 공조는 전통적인 관습과 현대적인 영향이 어우러진 독특한 문화를 만들어내며 가나 국민들의 회복력과 적응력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종교적 공조는 단순히 신앙 차원을 넘어가나 사회의 통합과 평화의 기초로 작용합니다. 종교 간 축제나 협력 활동은 문화적 다양성을 기념하고 국민적 통합을 촉진하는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이는 가나가 세계적으로 종교적 조화를 상징하는 국가로 자리 잡게 한 원동력 중 하나입니다. 또한 가나의 전통 의식과 축제는 종교적 신앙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호마워 축제는 추수감사와 지역 조상의 영혼을 기리는 행사로 참가자들이 음악, 춤, 의식적인 음식 준비를 통해 공동체의 결속을 강화합니다.
이러한 축제는 현대적인 생활 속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하며 가나 국민들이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이루는 방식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국제적으로 알려진 관짝춤 밈은 가나의 문화적 표현 중 하나입니다. 이 춤은 관을 들고 화려한 안무를 선보이는 장례 행렬로 슬픔과 기쁨이 공존하는 가나의 문화적 특징을 반영합니다. 이 밈은 전통 의식을 문화 현상으로 탈바꿈시키며 전 세계에 가나의 독창성을 알렸습니다. 특히 이 춤은 삶과 죽음을 바라보는 가나인의 독특한 관점을 보여주며 축제와 같은 장례식 문화가 어떻게 공동체의 정체성을 강화하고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지를 상징합니다. 스포츠에서 축구는 가나를 하나로 묶는 국민적 열정입니다. 블랙스타즈로 알려진 국가대표팀은 아프리카에서 가장 존경받는 팀 중 하나로 월드컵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마이클 에시엔과 아베디 펠레와 같은 전설적인 선수들은 지속적인 유산을 남겼으며 나이지리아와의 라이벌 관계는 항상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또한 가나는 유소년 축구와 지역 리그를 통해 축구 문화의 뿌리를 튼튼히 하고 있으며 차세대 축구 스타들을 양성하며 전 세계 무대에서 가나의 이름을 빛내고 있습니다. 가나의 매혹적인 축제 중 하나인 위네바 가면 축제는 다채로운 가면, 춤, 전통 음악으로 이루어진 행렬로 유명합니다. 이 축제는 지역 전통을 축하하고 공동체의 에너지와 정신을 반영하며 가나 문화를 정의하는 중요한 행사입니다. 이 축제는 단순한 문화 행사를 넘어 지역 주민들이 조상의 유산을 기억하고 새로운 세대에 이를 전수하는 중요한 기회로 여겨집니다. 다양한 예술적 표현과 상징적 의식이 어우러진 이 축제는 참가자와 관람객 모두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가나는 과거와 현재가 얽혀 독특한 정체성을 만들어내는 대비의 나라입니다. 그 자연적 부, 문화적 전통 및 영감을 주는 역사는 가나를 방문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감탄을 자아내는 매력적인 목적지로 만듭니다. 또한 가나의 지속적인 현대화 노력은 전통을 보존하는 동시에 세계와 조화를 이루려는 나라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조화로운 발전은 가나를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문화적 다양성과 역사적 깊이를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장소로 만듭니다.